오늘 역대상 이 장의 내용은 야곱, 이스라엘의 자녀들에 대한 족보를 쭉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 장까지 족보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성경에 족보가 나오는 이유는 성경의 모든 기록들이 분명한 사실이고 역사적인 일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이스라엘 야곱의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그들의 조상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해 주는 내용입니다. 아버지가 있고 할아버지가 있고 또 그 조상들이 있었기에 지금 내가 여기 존재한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이스라엘의 아들들, 야곱의 아들들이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이 어떻게 존재했는가를 얘기해 주는 내용이 오늘 역대상 이 장의 내용인 것이죠. 특별히 오늘 이 역대상 이 장의 내용은 다윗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지금 이스라엘 야곱으로부터 지금 쭉 그들의 자녀들의 이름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십오 절 다시 보시면 다윗이 나오죠. 그 이새 아들의 일곱 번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지금 여기 나온 이름들이 중요하지만 특별히 이 다윗이라는 이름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지금 이 족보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더 나아가서 결국 다윗이 누구의 조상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분명한 확실한 역사적인 사실을 기록하기 위해서 지금 이 족보들이 기록이 되었다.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야곱에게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열두 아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 일 절에 보니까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뭐 잇사갈, 스불론, 단, 요셉, 베냐민, 납달리, 갓, 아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열두 아들이 있는데 삼 절에 보면 누가 나옵니까? 유다의 아들은 이렇게 나왔어요. 유다는 그 야곱의 네 번째 아들입니다.
대개는 족보는 그 장자가 이제 시작이 되잖아요. 그러면 원래 누가 나와야 되는가? 루벤이 나와야 정상입니다. 근데 루벤의 자녀들에 대해서는 지금 기록이 없습니다. 그러면 둘째인 시므온은 나오냐? 시므온도 없어요. 그러면 셋째 레위. 우리가 레위 아는 것처럼 레위는 누굽니까? 제사장 지파잖아요. 아주 중요한 영적인 장자 지파인데 레위에 대한 족보도 지금 여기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누가 나오냐? 유다가 지금 네 번째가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일 장에서도 보았듯이 역대상에 나오는 모든 족보는 그 기준이 뭐냐? 믿음의 족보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믿음의 족보. 그래서 믿음의 계보에 따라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유다가 믿음의 가문인가? 루벤보다 시므온보다 레위보다 또 다른 다른 자녀들보다 그가 과연 믿음의 사람이고 믿음의 가문이었는가? 사실 이 유다처럼 부끄럽고 또한 불신앙의 가문도 없습니다. 그 오늘 십오 절에 보면, 십오 절에 보면 아까 누가 나온다 했어요? 그 유다의 자손 중에 이새의 일곱 번째 아들인 예, 다윗이 지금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유다의 가문을 통해 이스라엘의 가장 유명한 그 왕 바로 다윗이 나오죠. 그리고 신약으로 넘어오면 그 유다 지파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게 되는데, 그래서 결국 이 유다는 많은 그 야곱의 아들들 가운데 가장 믿음의 가문이고 또 믿음의 그 족보라는 것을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나 명예롭고 영광스러운 그런 가문이 되죠. 찬란했던 이스라엘을 일으켰던 왕의 조상이고 또 온 인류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됩니다. 이보다 더 영광스러운 가문은 없죠. 그런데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로 이 유다의 가문이 이렇게 지금 복을 받았는데 그가 정말 성경에 기록될 만한 그런 믿음의 가문인가? 사실 이 유다는 너무나도 부끄럽기 짝이 없는 그러한 집안입니다. 이처럼 복된 가문, 위대한 가문이 될 만한 자격이 부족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동일하게 우리의 가문 또 우리의 족보를 우리가 돌아보게 되면 우리가 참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정에 오시고 또 우리의 집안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의 그 족보에 올라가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다 복을 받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내가 그러한 자격이 있고 능력이 있고 그런 업적을 남기고 공을 세워가지고 예수님이 내가 그 믿음의 족보에 올라간 것이 아니라 마치 유다도 그렇고 또 우리들이 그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믿음의 계보들을 이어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유다의 가정은 한마디로 문제투성이의 사실 가정이었습니다. 오늘 삼 절에 보면 이제 그 유다의 아들들이 쭉 이제 기록이 되고 있죠. 근데 삼 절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 세 사람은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 유다에게 낳아준 자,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이랬습니다. 지금 이 유다가, 유다가 누구하고 결혼을 했냐면 가나안 사람 수아의 딸과 결혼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가나안 사람은 누굽니까? 이방 여인이에요. 지금 그 야곱의 많은 그 자녀들이 있었는데 또 이전에도 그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의 자녀들이 있는데 굳이 가나안 여자와 지금 결혼을 합니다. 그래서 누굴 낳았어요? 에르와 오난과 셀라라는 세 자녀를 낳았습니다. 근데 그 첫째인 에르가 어땠냐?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이랬어요. 첫째가, 장자가 또 하나님 보시기에 악해서 하나님이 그를 죽이셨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죠. 지금 유다의 그 가문을 이어가야 할 그 장자가 지금 여호와 보시기에 악해서 하나님이 죽이셨다 이렇게 기록을 해놨어요. 그러면 둘째 오난과 셀라를 통해서 그 가문을 이어가야 되는데 오늘 말씀에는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 않지만 창세기에 보면 그 오난과 셀라 둘째와 셋째가 첫째 그 에르의 그 가문을 이어가야 되는데 그것을 하지 않습니다. 한마디로 가정의 대를 잇는 의무를 이행하지 않죠. 왜냐? 자녀를 낳아봤자, 아들을 낳아봤자 분명히 자기 자식이 아닌 것을 알기 때문에 그 동생들이 그 일을 하지 않습니다.
결국 유다는 여의치 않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신이 그 첫째 며느리와 동침을 해서 결국 자녀를 낳게 되는데 그게 바로 사 절에 나오는 베레스와 세라입니다. 그렇게 해서 베레스와 세라는 사실 손주이면서 아들이 되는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죠. 그리고 이제 그 베레스를 통해서 헤스론이 태어나게 되고 또 그 헤스론을 통해서 누가 납니까? 구 절 보세요. 여라므엘, 람, 글로베레 이렇게 쭉 나오죠. 근데 또 그 첫째 아들인 람을 통해서 암미나답, 그 다음에 나손, 그 다음에 나손을 통해 살마, 그 다음 보아스, 오벳, 이새, 다윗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러니까 사실 이 지금 유다의 자손들을 통해서 이제 다윗이 나오게 되는데 그 다윗이 태어난 과정을 보면 참으로 부끄러운 그러한 조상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해요? 유다의 자손을 믿음의 가문으로 삼아주셔서 그를 통해 다윗, 더 나아가서는 온 인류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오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중간에 보시면 칠 절에 이런 말씀도 나와요. 칠 절 한번 보시면 갈미의 아들은 아갈이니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이랬어요. 여기 보면 아갈이라고 나왔는데 이 아갈이 바로 우리가 아는 아간입니다. 아간 아시죠? 아이성 전투에서 그 하나님이 다 진멸하라고 했는데 숨겨가지고 아이성 전투에서 많은 사람들이 죽고 실패했던 그 기록이 있죠. 지금 유다의 자녀 중에 자녀손 중에 그런 아간이라는 사람도 있었다 하는 것입니다. 유다의 자손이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기에는 사실 많이 부족함이 많았어요. 결코 믿음의 가문이다라고 말하기에는 뭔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누굴 택하셨어요? 유다를 다 택하셨다는 거예요. 부끄럽기 짝이 없는 그 유다의 가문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들을 이루어 가시고 그 가문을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나의 지금 모습 또 나의 그 하나님 앞에서 신앙과 그 믿음의 기준으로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는다. 사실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늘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귀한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요? 감사하고, 하나님 내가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이처럼 사용하시고 이처럼 은혜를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늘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밑에 보면 한 가지 더 보면 이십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또 헤스론이 나오는데 그의 아들 중에 야일이라는 아들이 있습니다. 이십삼, 이십이 절에 보면 그가 길르앗 땅에서 스물, 스물세 개의 성읍을 차지했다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요. 또 이어지는 이십삼 절에 보면 그술과 또 아람이 나옵니다. 이제 그들이 그 다시 그 야일의 성읍을 다 빼앗았다 이런 말씀들이 이어지죠. 이거 고대 사회에서는 이런 일들이 뭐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지금 성을 빼앗고 서로 전쟁을 하고 하는 이 내용을 이렇게 보면서, 근데 그들의 조상들을 따지고 가면 결국 누구냐? 다 같은 유다의 자녀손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집안 사람들끼리 서로 이처럼 싸우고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같은 집안 사람들을 죽이고 재산을 빼앗고 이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유다 자손들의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 유다 자손을 다 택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조상으로 그를 삼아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불쌍히 여겨주시고 무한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믿음의 계보를 이어간다 하는 마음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우리의 자녀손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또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유다의 가문을 보며 그의 자녀손들을 보며 그의 유다의 자손 가운데 다윗이 낳고 또 더 나아가 온 인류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게 되는데, 사실 유다의 자손은 믿음의 가문이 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그러한 가문이었지만 하나님은 늘 은혜로 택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 구원의 통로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늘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게 하시고 부족한 나를 택하셔서 귀한 직분과 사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로 사용하시며 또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심을 늘 감사하며 하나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자녀손들에게 이 귀한 믿음의 아버지 유산을 잘 우리가 전수하여 우리의 가문이 자자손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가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믿음의 계보를 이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러한 믿음과 소망을 갖고 귀한 새벽에도 기도합니다. 나라 민족과 교회와 이웃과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 다 올려드리오니 하나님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내 힘으로 능력으로 할 수 없사오니 늘 하늘의 능력으로 하나님 함께하시고 채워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하나님 우리의 간절한 소원들, 아버지 한 맺힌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사오니 하나님 아뢰일 때 하나님 도우시고 반드시 하나님 해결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 멀리 타지에 있는 자녀손들, 또 아버지 우리 귀한 성도들, 또 우리 병상에 있는 환우들, 하나님 요양 계신 어르신들 늘 강건케 하여 주시고 어디 있든지 믿음으로 믿음으로 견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새벽에도 연약한 육신 붙잡고 하나님께 나왔사오니 우리의 영과 혼과 우리의 육을 늘 하나님 흠없이 보존되도록 강건하게 하나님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날 주의 전을 찾는 모든 발걸음들 복되게 하시고 예배마다 모임마다 은혜와 기쁨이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 어린 생명들, 우리 교회학교 하나님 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우리 어린 세대들 또 다음 세대들이 늘 주님 안에 머물게 하시고 교회에서 자라게 하시고 아버지 말씀 안에서 잘 자라서 주님 교회 다 귀한 일꾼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살리는 복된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오직 하나님 영광 돌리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